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5개월 만에 지금 공격수로 복귀한 이승환 선수. 구력 8년. 전문 안축. 춤 댄스 특기.
네가 어제 구력 8년짜리 봤을 때 하래.
탭댄스 전문. 브레이크 댄스 마이클 잭슨도 저리가.
야, 저기 올라가세요. 야, 여기서 조용히.
알겠습니다.
수비. 뭡니다.
<laughs> 댄스 진짜 잘 추신다. 왕년에 춤 좀 추셨죠? 와. 몸이 저렇게. 춤은 진짜 잘 춰요.
몸도 좋고. 그러니까 못 찾아, 형이 춤추니까. 어?
<laughs> <laughs>
오, 잘 잡았다. 오, 밀려. 아이고, 왜 이렇게 내려치지?
Yes!
아, 잘한다. 힘이 좋네.
나이스. 오. 아까.
두 개 했어. 두 개 했어, 두 개 했어.
아까 칭. 아까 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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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푹, 칭, 푸. 저기 있어요.
서브 3개. 최강형 2개, 코치님 1개.
결과 니 토스해래. 뭐 저거도 잘렸어, 잘렸어.
오, 좋아.
어, 좋아, 좋아.
<laughs> 어이없는 실수, 어렵게 살리고 쉽게 내주기. 역시 팀 단합 안 되는 팀.
아, 미치겠다. 뭐가 안 돼, 이렇게.
아니, 나도 실수해야지. 좀 미신 쓰지.
오, 잘 때렸다. 어우, 잘 때렸네.
가야 돼요, 가야 돼요. 어리야. 잘 때리네. 어우,
점수는 10대5 더블 스코어 차이 납니다.
어우. 허리 아파. 허리 왜 이러냐? 없어요, 없어요, 없어요.
아, 이거 너무 살살 쳤다. 아, 진짜.
오! 오!
오! 저 살리려는 투지 좋습니다.
오, 잘했다, 잘했다.
자, 서브. 적어도 서브. 어?
아, 신발끈 안 묶으려는데 묶어야 되겠다, 이제. 아.
바로, 바로! 야! Let's go! Let's go!
강타자가 됐네.
자, 이 족구에 여유가 있는 공격수입니다. 지금 굉장히.
신발끈을 묶어버려야지.
이렇게,
다 오는 것 같아. 다 오는 것 같아. 아.
자, 적어도 서브.
오, 뭐야? 나이스. 그냥 넘겨요, 그냥. 위험해, 위험해. 아, 안 되네. 여기라니까.
경기 끝났습니다. 14대, 아, 15대 5.